일라이의 누나가 지연수에게 갑자기 전화를 걸었다. 민수의 행복을 위해 자존심을 낮추 라고 말했다. 지연수의 충격 반응입니다. 과연 현재 지연수와 일라이 가족의 관계가 어떤지 시청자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지연수의 지인 소식에 따르면 현재 지연수와 일라이는 계속 연락을 하고 있습니다. 주로 민수 때문입니다. 최근 인터뷰에서 일라이는 미국 생활이 한국보다 다섯 배는 더 벌 수 있어 민수에게 더 많은 돈을 보낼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민수와 멀리 떨어져 살게 됩니다. 일라이는 그 생각에 머리가 아픕니다. 최근 일라이 누나가 지연수에게 전화를 걸어 일라이의 근황을 공개했습니다. 일라이는 미국으로 돌아온 후 어머니와 계속해서 다투었고, 이에 일라이의 누나는 지연수에게 일라이를 탓하지 말라고 부탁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라이는 지연수와 민수와의 재회를 위해 온갖 노력을 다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일라이의 누나는 지연수가 과거 이야기를 잊고 시어머니와 소통할 수 있기를 바랐습니다. 이제 일라이만으로는 어머니를 설득할 수 없으니 지연수는 시어머니에게 연락을 시도해야 하므로 민수의 행복을 위해 자존심을 낮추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일라이의 친누나도 일라이의 재회를 돕고 있습니다. 일라이의 부모는 일라이의 개인 아파트를 살 계획입니다. 일라이 어머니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일라이가 아내와 아이들을 미국으로 데려오기를 바라는 것이 엄마의 목적이라는 것을 모두가 이해했습니다. 현재 지연수가 한국에서의 직업이 워낙 좋아서 미국에 가면 기회를 많이 잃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지연수는 확실히 미국에 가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지연수는 일라이의 하차를 받아들였습니다.